도핑. 일 패 때 개빡딜 무조건.
영매 써줄 사람.
썼어.
영매 썼음. 익스클루시브 십 회. 가자 가자 가자. 이제 파티장 파티장 넣어줄게.
나, 나 준비돼. 나 준다고?
응.
들어간다, 얘들아.
음,
키기.
하드데미안. 내가 bind 건다.
나라면 무조건 다 피하셈.
Bind 걸었어요.
오,
뭐야, 왜 또 풀려있냐 이거. 아, 내 걸려. 나 아무것도 안 움직여 지금.
장판
저 민다.
헐.
텔레포트가 없어. 밀격.
민다.
밀격 밀격. 아, 왜 이래. 텔, 텔포가 안 써져. 찍는다.
찍기.
오른쪽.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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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아, 후딜 진짜. 오른쪽.
없어짐.
사라졌고. 왼쪽.
오른쪽 왼쪽.
민다.
밀격.
밀격 밀격. 산다는 마인드 산다는 마인드.
어딨어? 여기 있다.
찍는다. 잘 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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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저거,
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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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찍혔어. 너 이, 이 자리 그 대현이가 먼저 풀자.
똥. 여기 있다.
예. 나 지금부터 딜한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왼쪽, 왼쪽.
어디 있어? 나 풀게. 이번에.
어, 오른쪽.
오른쪽. 밀격.
왼쪽. 찍는다. 왼쪽. 나 bind 죽었다.
쳐 있다가 봤는데
바인드 없어. 바, 아, 바인드 누가 가져가, 현석
나 있어.
내가 가져.
너가, 너가 가져갔지.
내가 가져왔어. 쓸까? 내려오면 쓸게 그러면.
내려오면
나오셈 나오셈.
쓴 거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갔어?
나 안 보인다.
오른쪽.
오른쪽 있다, 오른쪽.
오른쪽 쓸게. 썼어.
음,
잘 까인다.
장판 깐 거 맞아?
아, 깔렸어 깔렸어.
깔려있어.
아, 안 보이네.
안 보인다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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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 일로 넘어와. 찍는다 찍는다 오른쪽. 중앙에 있어 중앙에. 지금 저거
똥가루.
내가 먼저 풀자. 아 이거 풀- 나중에 풀게 나는. 다음에 내가 풀게.
확인.
오케이.
어, 칼날 간다.
아이고.
어딨어? 왼쪽에 있나?
오른, 맨 오른쪽, 맨 오른쪽.
그다음에 그다음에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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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칼 찍힘. 어 풀었고. 어 못 풀었네.
못 풀었어, 못 풀었어.
오른쪽, 오른쪽.
음,
필창 눌렀더니 렉 걸리는데.
엄청 많아. 좀 이따가 넘어. 그러면 중앙 위에 떴어. 중앙에 위에 떴어. 둘.
Bind 있다. 언제든지.
칼, 칼 유도해. 중앙 중앙으로 다시 다 넣어.
찍는다.
찍기,
지금 지금 나 프레이 다 있어.
밀격.
일격. 언제 감?
아니다, 삼, 삼이 풀지?
초 있다.
정우가 말하면.
십 초 있다. 이제 나오면
오케이.
나오면 걸어?
바인드, 바인드.
아,
아, 못 풀었다.
나 찍는다, 찍는다.
일단 일단 올려놓고.
Bind 한번 삥 딱, 아, 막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니, 걸려, bind 걸렸어. 밀격.
나 이거 나 어, 너 풀어야겠다. 풀었어. 못 풀었네.
못 풀었어, 못 풀었어.
다음에 나오면 너 풀어. 그 현우.
오른쪽에 있나 보다.
오른쪽 위에 떠 있어. 너 나 너 풀어 풀어.
똥패턴, 똥패턴.
의지 없을 텐데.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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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위에 떠 있어. 위에 구체 위에 구체 맞으면은 bind야. 현우야.
알걸? 현우?
아, 어,
나 이번에 풀게. 나 이번에 풀었어.
확인.
프레이 꺼졌고. 나 이제 다시 딜할게.
어딨냐?
가운데.
중앙.
여기 있구나.
중앙에 터진다. 칼 빠졌고.
찍는다.
칼 찍혔다. 중앙에. 우리 해도도 안 받고 갔는데 생각해보니까.
어, 해도 없어.
중앙에 모여서 다시 받자.
해도 없- 없잖아, 걸어줄 사람.
내가 있잖아.
응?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내가 비숍인데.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모여있다 모여있다. 해도 가자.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비숍 없는 줄 알았어.
어,
왜 비숍 없다고 생각을 했지?
프레이도 받았으면서. <laughs>
나 들어갈 때 해도, 해도 줬어?
프레이 안 줬어.
아, 그치? 아, 그래서 없다고,
어,
우리가 까먹고 안 쓴 거야.
없다고 생각했구나.
아, 아, 넘어 넘어 넘어.
일, 이.
아까 아까 그 단순하게 죽었는데 해도가 안 까이네?
정오 풀고 정오 풀고.
비속이 없구나 이작했어.
어,
정오 풀어야 돼. 정오 풀어야 돼.
찍는다.
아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민다.
칼 찍혀있어. 피해야 돼 칼.
똥.
이번에 내가 풀게.
내려오면 바인드.
가까우니까.
오케이.
나 바인드 이 분 남았어.
나 엘다도 가져왔어.
음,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바인드, 바인드.
bind 걸렸는데 저 미,
어,
어 근데 이거 지금 여기 중앙에 있거든? 중앙에 있어, 중앙에 있어, 중앙에 있어.
여기 있네. 뭐야, 뭐에 밀격이 걸린 거야?
저 밀었거든.
어 밀 밀었어, 밀었어.
bind 걸 bind 걸릴 때.
음,
그 치 현 그 뭐냐 혜원이 다음에 나오면 풀어라.
음, 찍기.
근데 진짜 큰데? <laughs> 나 나 내가 삼억이 나오네. 줄당. 오케이. 다음에 정우 풀고 그다음에 재현이.
딜 되게 잘 들어가는데.
어.
일단 제가 칠십억짜리 보조무기를 샀거든요.
중앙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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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저번보다 잘 안 들어가면 좀 곤란합니다.
이거 이거 현 정우 다음에 풀어.
그렇지. 거기다가 지금 길드
심볼
밀격, 밀격, 밀격.
스킬도 크고.
맞아 맞아.
일, 이, 삼 됐다. 이제 가자.
끌 사람
없어, 없어. 여기 중앙에 있어, 중앙에. 어 칼 저기 중앙에 찍혔네. 아이. 이거 개파 이거 낙인 관리가 안 되는데. 그래서
가운데 있다.
중앙에 다음 중앙에
밀격.
나 밀격 없어졌어. 밀격 하다가.
어 중앙에
밀격 쏘다가 텔포했어.
미쳤냐? 미친놈이야?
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하루 이틀이야?
나 프레이 있어. 있어. 나 프레이.
찍기. 그리 다음 정우 낄 때 같이 쓰면 될 듯.
bind 있습니다.
이거 터진다, 터진다.
아, 메카 캐리어, 케어, 케어.
저 왜 이렇게 빨리 날라와?
이거 이거 이즈메루가 뭐
이게 없네.
왜 이렇게 빨리 날라오냐 저거.
많이 힘든데. 이즈메루가 많이 힘든데. 거기서 위점 쓰면 안
바인드, 바인드. 어.
Bind?
아, 이즈메르 지금 여섯 개네?
Bind 쓰라고?
돼. 빨리 여섯 개 풀어야 먼저 풀어야 돼. 우리 우리 너무 재단 관리가 안 돼서
바인드, 바인드, 바인드.
어딨어 어딨어.
재단 관리가 안 돼서. 그냥 무조건 풀어.
이제, 이제 나왔어.
Bind 썼어.
아니, 씨발.
여기 있다.
칼이 나한테 오네.
어, 원래 푸는 사람한테
우리 낙인 관리 안 돼 가지고 지금.
너 풀어야 돼, 너. 르명씨.
아니야, 이지메로가 풀어야 돼.
아, 뭐야, 육이야?
육 이야, 육 이야.
어,
어. 뭐 계속 못 풀고 있어 저거 칼 칼 때문에.
풀었다, 풀었다.
됐다. 풀었어, 풀었어.
풀었다, 풀었다.
그 다음에 르밍씨.
다 그다음에 할게.
어,
낙 다음 낙인 다음 낙인 나올 텐데.
너무 다행이고.
삼십 초 다음 낙인.
가운데.
응,
왼쪽에 떴는데 밀격이 있다.
민다, 민다.
나 바로 풀게.
맞았는데 낙이
아아아아 풀 수 있나?
풀어라, 나이스.
풀었다. 아 아
뭐야.
아,
못 풀었어, 못 풀었어, 못
와, 저, 저거 에바치네.
칼, 칼 맞았어, 마지막에.
찍는다.
실직 나 이거 무조건 죽거든. <laughs>
진짜 저번에도 칼 두 개 던져고 있잖아.
좋은 상이었다. 해도도 날아가겠네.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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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이거 풀 못 풀 것 같은데. 아.
낙인사, 낙인사.
까비.
낙인사. 너무 늦게 풀었어 우리 전부 다. 빨리 풀어, 빨리 풀어. 아무나 풀어 빨리.
근데 칼 때문에
이제 아무나 풀어야 돼. 누구한테 칼 가지? 칼 가는 사람 무조건 제단을 피해서 깔아.
나 bind 걸렸다.
찍는다?
아 이거
카이저,
bind 엄청 길다, 이거.
아니 낙인 생성 되는데? 낙인 생성 되는데?
가까이, 어,
걸린
음 걸렸다.
정우 낙인사 칼 세 개고, 가능하냐?
아 이거
<clears throat>
그래서
너무 낙인 관리 안 해.
이게 풀 수가 없었어.
칼, 칼에 찍힌데 나 그 있어. 재단 있어가지고.
음,
어딨어?
있어.
어디
오른쪽,
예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왼- 왼쪽이네?
이거 맞으면 낙인 쌓인다. 아.
저거, 저거, 똥 뿌리기.
넘어 넘어와라, 넘어와라. 여기, 여기 다 쌓인다 여기 칼. 음 살짝씩 나오세요.
네.
여기 넘어가면은 이제 어 정 환호 저기, 저기 어 풀고.
저거 찍고, 찍고, 내려왔다.
그다음에 무조건 환호 푸셈.
바인, bind 해달라는데?
여기
어 바인드?
아, 나 bind 없어.
나 바인드 있어. 나 쓸게.
오케이, bind 걸렸고. 이거 근데 딜이 진짜 잘 까있는 건가? 아닌가?
이 정도면 깨. 최소 컷이야. 밀격, 밀격, 밀격 다 피해, 다 피해. 무조건 다 피해. 삼 초 뒤에, 삼 초 뒤에 가. 삼 초 뒤에 가 무조건. 바로 가지 말고. 낙인 관리 안 되면 이거 터져 무조건 게임.
이거 똥 뿌린다.
야 위에 터진다. 위에 터 위에 똥 똥 뿌린다.
음,
해도 삼 분 남았고.
이거 칼 찍히면 아무나 풀어. 나 뭐 내가 풀게. 어 이거 터졌네.
이거 풀 수가 없다.
어.
찍는다.
왜 칼이 두 개지?
아, 칼 세 개였어.
칼 아까 세 개였는데 어, 하나만 없어진 거야.
아 세 개였던 게 하나 준 거구나.
음.
bind 있습니다.
나 나 나 나도 해 나 저 프레이 있어 프레이.
내려왔다.
다음에 어. 이거
밀격.
사람 있다.
밀겨, 밀겨, 밀겨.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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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무조건 피해.
삼 초, 삼 초.
아 삼 초, 삼 초, 삼 초. 오케이.
증발. 어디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중앙에 있어 그냥. 여기 중앙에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어.
바인드 좀. 찍으면 바인드.
확인.
오, 찍네.
bind 걸었다.
네.
아, 미친. 실수로 코잼 깠어.
저기, 저기.
<laughs>
대현이 풀고. 아 아 이거 넘어가라 그냥. 다음.
bind 있습니다.
아니 씨 뭐야.
밀격.
빨았는데. 어이가 없네. 넘어 너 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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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거기서. 왜 안 되냐 또 저거.
거기서 나와. 밀격.
밀려, 밀려, 밀려.
삼. 나 풀어야 되는데. 아, 쓰바.
다섯 개네.
어.
오른쪽으로 찍는다.
똥 떨어진다.
다섯 개 푸시고.
낙인되고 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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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단.
야, 칼이, 칼이 내 앞에서 바로
아, 뭐 풀었다.
이제 이제 다음에 현우.
빠꾸하네. 개꿀.
다음에 현우. 지금 풀어 현우야.
저거, 어, 풀리네. 개꿀.
밀 것 같은데?
나한테 넘겼어.
미네.
넘긴 거야?
넘긴 거라고?
낙인 낙인 토스 당했어.
아이고. 아, 호들 진짜 그 개 같은 거. 왼쪽으로 찍고.
저 새끼 뭐야?
아니,
내가 갑자기 사가 됐잖아.
찍다 말았네.
풀었다 나.
밀가봤다.
바인드 하시고, 바인드 준비.
쟤 가만히 있냐, 왜?
나 바인드 이 분 남았어.
지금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bind.
밀, 밀격, 밀격.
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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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격 도망가.
바로 바인드.
이게 맞네, 이게.
Bind 간다. 아이고.
아이고, 좋겠다, 이거.
다음 bind 바로 간다.
건 줄 알고 가다 말았네.
어딨어?
해도 십팔 초 뒤에 죽는다.
어딨어? 일단 bind, bind 걸었다.
나 지금 해 저거 없어서 그냥 극딜 할게. 빨리 나와야겠다 빨리. 오 살았네.
혹산다.
음. 십사 분인데 곧 저기 갈 것 같은데? 이패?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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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른쪽 끝에 있다.
오케이, 밀격.
밀격, 밀격, 밀격. 삼 초 뒤에 내가 삼 초 뒤에 가. 절대 움직이지 마.
일, 이, 삼, 고.
오케이 다
없는데, 근데?
여기 있다, 가운데.
여기 있다.
Bind 있다.
나 프레이 온. 나도 프레이 온. 저거 재현이 풀어야겠다 이제 다음에 나.
어,
이거 그냥 아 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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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격.
이걸, 이걸 맞네. 나 다섯 개다, 야.
풀자, 풀자, 풀자.
다섯 개.
어,
다음에 보세요.
예스.
어 뭐
간다.
이제
이 패, 이 패.
알았어.
이 패, 이 패.
나 바로 bind 간다.
아, 근데 굉장히 괜찮은데?
야, 극대기 있어? 극대기 있어?
십 초 있다. 십
나 프레이 있어.
야, 정우, 정우는?
<laughs>
초, 십 초.
십 초 후?
십 초, 오케이.
초?
음.
그럼 버틸만해.
신 나보고 십 초 지나는 거 아니야?
이 패가 낙인 풀긴 더 편하니까.
저거 뭐지?
음, 이 패 낙인 보는 거는 뭐.
구체, 구체 유도 잘 해주고.
음.
음,
그리고 바로 바로 풀어라.
Bind 건다, bind 건다.
바로 풀어라. 바로 풀어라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스바.
음.
알았어. 사라졌어. 너 이거 그러면 무조건 죽을 텐데.
일로와, 구체.
일단 기다려.
구체 일로와.
그러면 한 번만 기다릴까?
아니야, 그냥 적은 적한테 남긴다니까.
씨,
아 저건적이네. 아 이거 풀셈 그러면은 일단.
음.
일단 풀고 풀고 가자.
다음 bind, 다음 bind.
아, 바로 바인드.
Bind 걸었어.
오케이. 구체 일로와, 구체 일로와. 일로와, 구체.
저 저게 어그로가 끌리는 기준이 뭐야 도대체?
랜덤.
어, 그냥, 어, 아무나 한테 끌려.
랜덤인 것 같아. 이거 이거 어 너 풀어라.
어딨어, 어딨어. 지금 어딨어.
삼이면 알아서 풀어 이제.
저 풀리다가 막, 어, 안 보여.
왼쪽, 왼쪽, 왼쪽.
사라졌다. 무적기 무적 이 무 즉사기, 즉사기, 즉사기.
즉사기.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오른쪽.
찍고.
아씨,
어, 왼쪽 있었는데 왜 무섭냐?
게임이 멈췄어.
게임이 멈췄다고?
어, 풀렸다.
어 뭐 나도 멈춘 것처럼 보였어. 나도 근데 한 번 멈췄었어 초반에. 그래서 스킬 못 썼어.
응. 아까 스킬창 돌리니까 멈추던데?
오른쪽에 있다.
나 해도 한번 받을게. 아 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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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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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게 뭐야?
스킬이야?
뭔데?
미친 새끼, 이거 뭐야 저거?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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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신호차, 신호차 받았어 쟤네들.
아 진짜 저 미친 거냐?
내가 잘못 받았나?
예예. 해도 좀 받자. 해도 좀 같이.
아니, 씨.
나 나 이거 나 해 나 이거 일단
오케이. 어, 야, 갑자기 얘 패턴 왜 이래? 미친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왜 이래?
헤드 쓸 거면 써.
어, 해도 쓰는데 저거.
아 나 근데 재단 풀어야 돼.
너 낙인, 낙인 프로셈.
재단 재단 안
아,
아니,
뭐야 왜 죽어.
죽었네.
아 씨.
낙, 낙인, 낙인사.
나인사, 나인사.
아 빡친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해도, 해도, 해도 맞자, 해도.
해도 받자 해도.
그리고 이짐으로 저 지금 풀 수가 없네.
풀었어.
풀어야 돼.
풀고, 풀고.
못 풀어, 지금.
빼고, 빼고.
낙사 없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방금 전에.
수 없냐고?
난리 났다 진짜.
순식간에 두 데카 날렸어.
왼쪽,
어, 어, 왼쪽.
떨,
구체 일로 오세요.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디가, 일로 와.
또 왔어. 풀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실시간으로 어그로 끌리는 영향이 막 끼.
왼쪽. 야, 여기 그거 있다. 풀어라. 정우야.
풀어 정우 풀어. 정우 풀어.
바인드 좀.
아,
확인. 나 bind 없어.
나 바인드 있어. 가 내가 걸어줄게 이번에. 사라졌어. 생기면 걸게.
생겼다.
가운데.
왼쪽. 사라졌다, 다시.
없다, 없다, 없다.
사라졌어. 저기 반대쪽에 있어 반대쪽.
직사기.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걸려있는데?
아니,
걸려있다고?
걸려있다고?
어.
뭐야, 저게?
미친 새끼 저거.
구체 일로 와, 구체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일로 와, 구체. 찍는다, 왼쪽으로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왼쪽 찍 왼쪽 찍 왼쪽 찍.
왼쪽으로 찍는다. 어.
오.
아
미친 새끼
어, 뭐야,
왜 저래
진짜.
이, 일격, 일격을 어떻게 쓴 거야, 도대체?
진짜.
민첩성 보소.
진짜 어이가 없네 이번 판.
이러면 에반데 그냥. 그냥 버그의 결정체네.
<clears throat> 근데 놀랍게도,
예.
찍는다, 찍는다.
어, 이거 숙이면 일격 피해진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응.
메카닉?
피해지는 피.
아 메카닉 피해진다고.
어,
이 와중에 저게 숙인 것이었다.
어,
나 bind 있다.
바인드 걸었어요, 아직.
나 이거 나 이거 프레이 있음.
아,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풀어야지. 뭐야, 안 풀렸어? 안, 이게 안 풀리네.
왼쪽.
오케이. 오른쪽으로 찍는다, 오른쪽으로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오른쪽 찍는다. 오른쪽 찍.
찍다 말았는데.
어디 갔어?
왼쪽. 왼쪽에서 찍는 폭발모션 쫓아가서
가운데에서
아 진짜 개빡치네. 없어 뭐 어디. 왼쪽에 있어.
왼쪽.
밀격.
민다, 민다, 민다.
뭐 준비 동작이 없어.
나 이거 무조건
왼쪽으로 찍는다. 왼쪽으로 찍는다. <clears throat>
풀었어 나.
나이스. Bind 있어요.
바인드고 나오면.
오른쪽.
Bind 걸었다.
바인드.
왼쪽으로 와.
어,
왼쪽으로 와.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어, 잘한다, 잘한다. 어, 귀여운 거.
미친놈.
어? <laughs> 말이 심하네.
<laughs>
이렇게.
구치우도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훌륭해.
무슨 분명 있지?
여기도 있다.
똥 뿌린다.
저기 위에 있다 위에.
어? 있나?
구치 일로 와, 일로 와.
못 갈 것 같은데.
지금이 저번, 저번에 집에 온 시간이거든? 팔 분?
음.
터지고 나서 가서.
풀스 한 프로. 왼쪽.
왼쪽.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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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아이고.
아닌 것 같은데 왜 느낌이 안 좋았지? 아니,
해도 육 분 뒤 녹음. 근데 의미가 없겠다.
밀격.
음.
뭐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을 밀었는데 왼쪽에서 나오는데 오른쪽이 서 왼쪽으로 다시 이동했네.
다시 왼쪽, 다시 왼쪽, 다시 왼쪽.
어, 정신없어.
왼쪽.
저 또라이 새끼, 이거. 이 집에로 괜찮아?
어, 뭘 만에 죽었, 뭘 만에 죽었는지 모르겠.
아, 데카 충, 데카 개 많네, 우리.
어, 데카, 데카 충분해, 나도.
중년이고.
그래도 그거 풀고 죽었.
나만 많이 죽었어. 아이.
뭐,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때리니까 데미지가 들어가네.
이거 내가 풀어야지. <laughs> 이게
어, 저 자체 바인드 걸려.
뭐야? 계속 들어가는데?
어, 밀격인가?
방금 딜 개꿀이지 않았냐?
어, 구체.
어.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계속 딜 들어가.
구체 일로와.
음, 맵이 데미안 것이었다.
야, 나 bind 있다.
구체 일로와.
치우
예 삼 삼 이상 풀어라.
저거 풀어.
찍는다.
찍는다. 오른쪽으로 찍는다.
찍는다. 오른쪽 찍는 오른쪽으로 찍는다. 일 이
응? 이제 찍혔네?
그러니까 저거 찍히면서 나온다니까? 이상해.
그걸 맞았는데 안 죽었어.
아, 나 풀어야 돼, 풀어, 나 풀어, 나 풀어, 나 풀어.
삼 삼 사 사 사 사 사 풀어, 풀어.
안 기본티.
일로와.
어그로 어그로 좀 끌어주고 일단. 아 어디 갔냐?
어, 언제 세 개 됐지?
왼쪽.
왼쪽에 있다, 왼쪽.
없어.
나오면 바인드.
직사기, 직사기, 직사기.
가, 오른쪽으로 왔어, 오른쪽으로.
다음 bind 오케이.
여기.
Bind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지, 지금, 아이씨, 멈췄어.
철각 보이는데? <laughs>
아, 이거 무조건 깰 것 같은데?
되겠다.
나 저거 지금 메카닉이 로봇이 안 보여.
야, 지금 전탄 발사 쓰고 있음.
야. 오! <laughs>
그게 전산 발사였어?
와, 야, 그거 녹화해야 될 거 아니냐?
<laughs>
헤드 사디에서
그 똥,
어?
전담을 쓴 건데?
하늘에서 똥 싸는 모습이.
한 팀에서 전탄 발사 썼는데 숫자가 다섯 자리.
아이, 미치.
나 bind 있어요.
네.
야, 엘더노바를 둘이서 챙겨가니까 <laughs> bind가 파파파파파박 도네.
그러게. 어딨냐, 데미안.
모르겠어. 풀싸움 풀어봐.
왼쪽에 재단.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발미안.
찍는다, 찍는다.
어, 왼쪽으로 찍는다.
왼쪽으로 찍는다. 왼쪽으로 찍는다.
아이고, 어떻게 살았노?
밀 것 같은데? 서 있는 게 아주 불량스러워.
아 근데 전맵이 그냥 고체로 덮여 뒤덮여 있네.
그니까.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데미안 가운데.
데미안 가운데 사라졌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다시 중앙.
안 보여, 데미안이 구체 가려서.
다시 사라졌어. 다시 왼쪽.
왼쪽에 데미안.
왼쪽에?
다시 사라지고 구체 똥 뿌림.
bind를 두 번 걸려.
Bind call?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삼십 초에 떠.
풀극딜 넣자.
어, 드랍 깰까?
이거 풀극딜 한 방이면 될 것 같은데.
홀심정.
근데 후역대 하려면 일단 구체
오케이.
오.
컨트롤 좀 잘해야 돼.
일단 두 개는 오른쪽에서 잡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맞아.
각각 하나씩 했는데.
하나는, 하나는, 어, 글로가 있어서 그렇고.
지금 참 되고 있긴 한데 나 이거 좀 어 이거 정우가 풀어야 된다.
어딨어? 재단 있나?
왼,
음 참 사라졌어 지금. 다음에 <unintelligible>
근데 뭐 안 풀어도 잡을 것 같은데?
아, bind 좀.
어 저는 풀어도 아니 풀기 전에
Bind go, bind go? 오케이.
응.
오른쪽에 있다. 아, 왼쪽에 있다, 왼쪽에.
Bind 걸었어, bind 걸었어.
야, 이때 백가. 이때 전탄발사 썼어야 되는데.
가자.
가자!
아이고.
잡았다, 와!
나이스.
와.
와!
아 이렇게 하니까 잡네.
와!
이십오 분 오케이.
범투보다,
메카닉의 차이인가?
와, 얘들아 고생했다.
범투보다 먼저 잡았다.
떴냐.
혈캡 드신 분.
떴냐? <laughs> 하드데미안인데, 진짜. 마기단 뜬 사람.
뭐 앱솔랩스 뜬 사람.
나 앱솔 썼어.
뭐.
Ancient Bow.
에인션트 뭐? 다 달달한데?
어.
음,
이거 팔아서 나누면 되는 거야?
어 엠빵 하면 돼.
난 안 줘도 돼.
아이고.
안 줘도 되는데.
와. 그럼 우리 셋이 나눌까?
그래? 그리고 스웨켓 몇 개냐?
그냥 사실,
여섯 갠가 나온 여덟 갠가?
실제 몇 개 먹는지 모르겠는데.
나 수익표 세 개 먹어.
와, 얘들아, 고생했다.
음, 고생했구만, 다들.
전탄 발사 한 번만 써주라.
아직 쿨이야.
아, 안 보여, 여기서.
아, 나가서 써줄게.
그거 쓰면은 똥 싸는 것 같아, 공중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그거 인정이지.
<laughs> 똥 싸는 거 같아.
공중 화장실에서 가만히 앉아서 똥 싸는 것 같아.
아, 하드미에서 봤네. 너무, 기- 너무 기분 좋다.
마기단은 안 따디? 안 뜨니?
마기단 절대 안 되지.
아, 너무 기분 좋다.
트레 마 마기단 뜨면 진짜 무섭다.
이 막이나 떴으면 잠적했다.
어, 안 떴는데?
전탄 발사.
업적 까라고 하겠지.
와, 전담하자 객관지야.
음.
근데 이지식을 들어가서 나 써봤거든?
<laughs> 아니 스킬 스킬
어,
근데 진짜 그 이만, 이만큼 달던데?
꺼 놓으니까.
그래.
아, 깼다.
와.
야, 난 별로 감격스럽진 않네. 메카닉으로 하니까.
육십 개가 어디야?
그 보상을 본, 보상을 본캐로도 받을 수 있나?
그치.
어, 그거 월드 공유야.
어, 똑같아, 똑같아. 이걸로 받으면은 보- 본캐도 공이야.
그냥 계정, 아, 공이야? 어차피 상관없구나.
어,
아, 왜 근데 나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지 지금.
나 지금 굉장히 기분 좋거든?
부정매.
아, 부정.
나 오늘 근데 그거 먹고 왔어.
미쳤냐고.
나, 나 오늘 마라탕 먹고 왔어.
어, 야, 이거 너 아니냐? 이재현 코디, 이재현 코디인데, 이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대현픽이야.
그, 삼십오 채 여러로 와보세요. 이재현 코디 있거든?